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협약서를 하나 쓰기 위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어저께 저희 카톡방으로 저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의 최세연 이사님이 협약서를 하나 작성해달라고 문자가 왔어요. 협동조합이라는 게 이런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이제 오랫동안 서로의 활동을 이렇게 지켜봐왔고 또 같이 서로의 일에 대해서 좀 참여를 하면서 그 일을 서로가 하는 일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처음 만나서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는 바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땐 거의 불가능한데요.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 이제 지속적으로 교류를 하면서 서로의 활동에 대해서 알리고 그 다음에 어떤 도움을 때로는 주고받기도 하면서 참여를 통해서 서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협동조합에는 청년 창업자들이 있는데요. 이 청년 창업자들의 사업을 보면은 우리들이 시니어들이 하는 사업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니어들은 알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영역의 사업을 개척하고 있는 거죠. 좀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미래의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청년들이 어떤 일을 벌이고 제가 보니까 한 3년에서 5년 지나니까 제가 그게 무슨 일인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들과 교류하는 것은 시니어들이 이렇게 새로운 세상으로 이렇게 디딤돌을 밟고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최세연 대표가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사업 자금을 유치하고 자신의 사업을 홍보하는 그러한 성공 사례들이 발표회를 하는 그런 행사를 기획해서 제가 초대를 받아서 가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공모라는 방식이 아니고 또 자기의 사업을 미리 클라우드 펀딩이라는 어떤 이런 시스템 안에서 소개를 하고 그 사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곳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1차적인 그 상품이나 서비스의 수요자가 되는 조금은 독특한 방식의 사업 모델이었는데요. 최세연 대표는 그 클라우드 펀딩을 홍보하고 또 클라우드 펀딩에다가 자기 상품을 올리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이런 상품 기획, 동영상 촬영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마케팅 역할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최세연 대표가 이번에는 그 서울시에서 청년 일자리 창출하는 사업으로 클라우드 펀딩 매니저 양성과정이라는 교육을 진행하고, 그 클라우드 펀드 매니저로 육성된 사람들을 1차적으로 기업의 인턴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그 사람이 그 회사에서 어떤 적합한 업무를 해낼 수 있다면 그 회사의 취직까지를 도와주는 그런 일자리 사업을 기획해서 서울시에 제안하기 위해서 이제 저에게 어떤 협력사로서의 협력을 요청하는 협약서를 어저께 저녁 때 카톡방으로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저께 보면서 아, 클라우드 펀드 매니저라는 또 새로운 직업이 생겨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시니어 플래너도 창직이듯이 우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에서는 이렇게 기존에 없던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구나라는 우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펀드 매니저. 지난번에 제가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사업자금을 유치한 분들의 이 강연회에 참여하면서 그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러한 사업 방식은 이제 막 새로 시작되는 것이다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하는 곳곳에 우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의 분들이 앞장서서 그것을 리딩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자랑스럽기도 했고요. 또 새로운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요번에 소상공인 협동조합 사례집이라고 이렇게 소상공인 협동조합의 사례집에 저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도 사례로 실렸습니다. 지난해 그 소상공인 협동조합의 우수 사례로 선정이 되어서 저희도 발표를 하고 상을 타기도 했잖아요. 이제 그것을 책으로 묶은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여기 50페이지에 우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 시니어의 일과 삶을 스마트하게 디자인한다 라는 제목으로 저희 협동조합에 만들어졌을 당시부터 현재까지 진행돼 온 이야기를 굉장히 상세하게 실어주셨어요.
너무 이제 정부 기관에서 이렇게 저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을 이렇게 외부로 많이 홍보해주고 저희 협동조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문가의 인터뷰를 통해서 새삼 또 우리 협동조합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동기부여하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고요. 저는 그것보다도 일단 이 협동조합 성공 사례집에 넉넉한 마음과 시선으로 소상공인 협동조합 성장을 지원합니다. 이 말이 굉장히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저도 협동조합을 하면서 이런 협동조합이라는 방식이 일반적이지 않은 것이고 보니까 굉장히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내가 조합원들을 위해서 좀 어떤 것들을 해나가야 되는 걸까? 하는 이런 고민들을 정말 굉장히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면서 협동조합이 자리 잡아 갈 수 있도록 정말 무수하게 새로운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유튜버 활동 또한 이 협동조합 활성화를 위한 또 하나의 저의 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혼자만의 도전 안간힘이 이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전달받았어요. 협동조합 성공 여부를 판단하려면 최소 10년의 시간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우리 협동조합은 지금 4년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협동조합의 우수 사례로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또 협동조합 모델로서는 비교적 어떤 새로운 도전들과 조합원들의 협력을 잘 이끌어내고 있는 협동조합으로 인정받는 것만으로도 4년의 성과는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달려갈 6년의 시간 동안 좀 더 우리 조합의 이런 앞서가는 모델, 또 서로 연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협동조합이 협업의 어떤 플랫폼으로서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합원분들은 꼭 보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